고양이 어디 있어? 고양이 어떻게 울어요? 고양이가 멍멍멍 울었어? 강아지가 멍멍멍 우는 건데. 어. 고양이 어떻게 울어? 냐오. 갑자기 헷갈려? 소아 코끼리는? 그럼 꽥꽥이는 어떻게 울어? 헉, 맞아, 소아 좋아하는 브로콜리. 소아 빠 어디 있어요? 바나나. 바나나. 거 수박. 바나나 어디 있어? 그럼 소아 그럼 블루베리 찾아봐. 블루베리, 블루베리. 그건 브로콜리고. 블루베리 여기 있네. 블루베리. 바나나 어디 있어? 바나나. 그렇지. 딸기. 잘 모르겠어요. 맞아, 불. 맞아, 블루베리야. 소아 그 아래 오이도 먹어봤지? 메론.
엄마.
응.
엄마. 엄마.
어머, 어머, 어머. 또 와서 볼 거야? 소아는 찍는 화면이 좋아? 소아가 지금 카메라 화면을 구경하고 있어요. 아이, 좋아. 소아 코끼리한테 가봐. 코끼리한테 가봐. 코끼리 어딨어?